경찰서에서 출석 통보, 절도 특수 혐의 조사 참여, 유리점은 출석 통보를 받았을 때 조사 참여는 사전에 사건 내용을 충분히 검토하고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하며 변호사와 함께 대응하면 진술의 정확성과 법적 위험 최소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. 조사 과정에서 혐의의 구체적 범위, 증거 수집 상태, 참조 가능한 판례 등을 확인하고 진술 내용과 방어 논리를 사전에 준비하면 불리한 추정을 방지할 수 있으며 필요시 적극적으로 사실관계 입증 자료를 제출해 혐의 경감이나 처벌 수위 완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출석 전 변호사 상담을 통해 조사 시 침묵권, 진술권, 증거 제출권 등 법적 권리를 명확히 이해하고 조사 중 불필요한 자백이나 오해를 피할 수 있으며 경찰 측의 질문 의도를 정확히 판단해 대응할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의 전략적 대응은 장기적 형사 절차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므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은 필수적입니다.